어? 음. 저기가 물의 신전인가?
벅찬 호흡과 힘에 겨운 하루하루가 오히려 날 살아있단 말하고 있어. 그렇게 다 포기하라 다그쳤지만 내겐 아직 꿈이 있어. 조금 더 속도를 높여본다. 점점 더 환한 빛의 세계로 숨차게 달린다. 걸음걸음마다 내일의 꿈을 꾼다. 내 손을 잡는다. 운명에 맞설 그날 처음처럼 이곳에서 나를 지켜봐줘.
건물이 정말 크구나. 어.
저기가 바로 란이 있는 마족들의 본거지입니다.
그럼 저 안에 마족들이 우글우글 하겠구나.
여기 뭐 놀러 온 줄 알아?
어?
왜 그렇게 신났어?
마족들을 물리치고 신녀님을 구할 생각하니까 신이 나지. <laughs> 자, 모두 어서 들어가자. <laughs>
아, 쟤를 누가 말려.
역시 내 동생이야.
칭찬으로 하는 말 절대 아니거든요. 위험한 일이라도 생기면 어떡하려고 저런데.
<laughs> 레나 말처럼 우리 엘소드를 걱정해주는 사람은 아이샤밖에 없네.
아, 내가 언제 쟤를 걱정했다고 그래요.
그럼 앞으로도 내 동생 잘 부탁할게.
아, 어쩜 남매가 똑같이 남의 말을 안 듣는다니까.
어? 저기 신녀님이 계세요! 어? 란! 어? 어?
청, 네 아버지를 마족으로 만들어 버렸다던 게 바로 저 녀석이야?
네! 란! 어서 아버지를 원래대로 돌려놔!
당신들이 엘 수색대? 역시 대단하군요. 헬퍼트 경의 아들과 함께 여기까지 오다니 말입니다. 하지만 헬퍼트 경은 이미 완전한 어둠으로 물들었습니다. <laughs> 결국 이렇게 아비의 희생도 헛수고가 되고 마는군요. 시시한 영웅놀이로 우릴 방해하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
자, 모두들 가자!
청하고 너는 저 녀석을 맡아줘. 나머지 부하들은 우리가 처리할게.
응?
너희들은 내가 상대해주지!
청, 괜찮아?
전 괜찮아요.
동시에 공격하자.
네!
이렇게 자기 실력들을 모르다니 정말 어리석군요.
받아라, 란!
청, 물러나. 내가 상대할게.
전 괜찮아요.
이 정도란 어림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니었으면 저는 란과 맞서 싸울 기회조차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지?
세이커 가문의 후계자로서 이 세계를 어지럽히는 마족을 무찌르겠습니다. 제!
내가 밀리다니! 이 힘은 대체 뭐지?
받아라!
이럴 수가! 고작 인간 따위에게 내가!
아버지를 돌려놔, 어서! 제! 안 돼요! 안 돼! 안 돼, 란! 어디 간 거야? 어떻게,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청,
어째서
누군데 끼어드는 거지? 어째서 마족을 감싸는 거야?
저, 죄송해요. 저는 아라한이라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란이라 부르는 저 마족은 사실 제 오라버니인 아렌한입니다.
너, 그게 무슨 소리야?
그 마족이 오빠라고?
아렌 오라버니는 마족들 때문에 저렇게 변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렇다면 란도 원래는 마족이 아니었단 말이야?
여러분을 방해해서 죄송해요. 하지만 전 어떻게든 오라버니를 되돌리고 싶었어요.
아들아, 강해져야 한다.
마족에게 가족을 빼앗긴 마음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마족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혹시라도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쉽게 버릴 수는 없을 거예요.
절 믿어주시는 건가요?
란을 인간으로 돌아오게 할 수 있다면 제 아버지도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을 겁니다. 그때까지 우리 힘을 모아 방법을 찾아봐요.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멋진데?
음, 청은 어쩜 아, 너랑 동갑인데도 저렇게 어른스러울까?
나이는 어려도 속은 참 깊군요. 엘소드랑은 전혀 다르네요.
<laughs> 어, 신녀님의 봉인이 풀리고 있어. 마족들로부터 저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엘스색대 여러분. 저는 물의 신녀 샤샤입니다. 여러분이 오신다는 걸 그분의 목소리를 통해 알고 있었습니다. 그분? 엘리오스를 파멸시키는 것이 마족들의 목적입니다. 저희 신녀들은 마족들이 꾸민 무서운 음모에 이용당하고 있습니다. 엘스색대 여러분, 잡혀있는 다른 신녀들을 제발 구해주세요. 그래야 그분에 대한 예언들을 지킬 수 있습니다.
무슨 소리야? 예언이라니?
그분이 누구시죠? 그분은 엘의 여인, 약해져가는 엘의 힘을 다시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엘의 여인? 엘의 여인이라면 오래된 전설 속에서나 듣던 이름인데.
그럼 그분이 지금도 살아있다는 거야?
그분이 살아계신지 어디에 계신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모든 신녀들의 예언을 모아보면 그분이 계신 곳을 알 수 있습니다.
엘의 여인은 정말 있었구나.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마족이 신녀님들을 이용해 엘리오스를 파멸시키려 한다는 거잖아.
그럼 일단은 다른 신녀들부터 구해야겠군요.
다른 신녀들은 어디에 있지?
다행히도 신녀들이 계신 곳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좋아! 청, 같이 갈 거지?
여러분들이 아니었으면 마족들로부터 하메를 구해낼 수 없었을 겁니다. 저도 함께 가겠습니다.
저도 함께 가도 될까요?
<laughs> 물론이지. 다 같이 마족을 무찌르고 신녀님을 구하자.
감사합니다, 엘소드님.
엘의 여인이라.
누나.
어, 아, 당연히 나도 같이 갈 거야. 자, 이제 여기는 붉은 기사단에게 맡기고 우리는 마족들을 뿌리 뽑으러 가자.
좋았어! 출발이다!
얼마나 함께한 걸까. 익숙해진 얼굴들 늘 그 자리에 다정한 눈빛 이제야 다 알 것 같아. 말하지 않아도 돼. 이 순간이 소중해. 끝모를 여정에 다시 만난 희망. 새로 시작하는 여행에 홀로 싸우던 매일 안녕. 꼭 예전처럼 또 기적처럼 내일을 꿈꾸게 된 거야. 눈이 부신 아침 약속에 다시 마주할 행복 안녕. 어둠 속에 불빛처럼 서로의 길이 될 거야.
<laughs> 안녕?
전설로만 전해지던 엘의 여인의 존재.
아, 예언을 모아야 한단 말이지. 자, 그럼 신녀님들을 찾으러 출발해볼까?
우리들은 다음 목적지인 라녹스에 도착하게 되었어. 엘소드 엘의 여인 네 번째 이야기, 라녹스의 신녀.
곧 만나겠구나. <laughs>